이번에는 뱀띠 말씀해 주세요.
네, 2021년 하반기 운세 10월달 11월 12월 뱀띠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제사를 지내러 가는 그 길에 갑자기 안개가 끼셔가지고 위험하다 생각해서 천천히 서행을 하면서 운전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근데 문제는 서행을 하다가 옆에 차량이 추월을 하는 그런 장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추월을 했어요. 근데 이분이 지금 혼자 운전하고 있는 상황이신데 그 추월했는데 갑자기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근데 안개는 이제 거친 상태이기 때문에 해가 들어와서 보복운전 아시죠? 보복운전처럼 그거를 따라가다가는 위험도 위험이지만 그 두 차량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원한 관계에 의해서 이거 전생의 연 때문에 생기는 일이거든요. 폭행이라든가 더 큰 일도 생길 수 있는 장면이 보입니다. 그게 양력으로 10월 29일 뱀띠 운세가 그때 시작이 되고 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좀 더 과열된 화가 나는 부분을 가라앉히고 에이 뭐 그럴 수 있지, 천천히 그냥 원래대로 서행을 하시든가 아니면 추월한 거에 대해서 화내지 말고 마음을 누르십시오. 악연이 시작이 돼서 인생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정말 이상한 나락으로 떨어질 수가 있으시기 때문에 절대로 10월 29일 고속도로에서 추월한 차에 대해서 흥분하지 말자. 이게 뱀띠 운세의 10월달에 들어있는 운세고요. 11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서류가 보이는데 양손에 서류를 딱 쥔 상태에서 그 서류를 확 날리면서 와! 이거 있잖아요. 왜? 함성. 와! 이게 진짜 될 수 있었던 거야? 이게 잘 됐네? 와! 이렇게 함성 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내가 한 뭐 조금 오랜 세월 동안 기다렸던 부분에 대해서 좋은 소식으로 바뀔 수 있는 운세가 11월 달에 시작이 되실 겁니다. 예. 12월 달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겨울에는 선글라스 끼는 사람이 별로 많이 없잖아요. 선글라스 낀 사람하고 눈이 마주칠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겨울에 선글라스를 꼈기 때문에 뱀띠 분 입장에서는 쳐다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 사람이 다가와서 약을 올려요.
왜 쳐다보는데? 왜? 왜? 근데 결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상대가 밀치게 되고 이분도 몸싸움으로 밀치게 됩니다. 근데 나는 문제가 없어요. 내가 문제가 없다는 얘기는 나는 다치거나 뭐 잘못되거나 그런 게 없는데, 그 사람이 밀어서 내가 밀었었을 때 상대가 잘못돼서 살 내립니다. 그게 양력으로 12월 18일 날에 살 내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뱀띠는 우선은 삼재가 나가면서 여러 가지로 치고 가기 때문에 10월달, 11월달, 12월달을 방심하지 않고 12월 31일까지 삼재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신령님 점사고요. 그렇다고 해서 미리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영상을 통해서 미리 일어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알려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넘길 수 있다라고 신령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